사실은 핵심은 그 원인은 수도권 규제 완화 정책을 펼쳤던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책임이 크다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지방은 어렵지만은 수도권은 비대해져 가고 있거든요. 이걸 갖다가 좀 나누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진짜 강력히 저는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만약에 진짜 국가의 정책을 바꿔야 한다라면 지금 물론 문재인 정부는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자기의 국정과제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지금까지 나타난 것은 그렇게 확연하게 국가균형발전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그것은 저는 지금 현재 좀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국회에서 더 이것을 강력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